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전도서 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달콤 쌉싸름한 것. 삶에는 혼합된 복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좋은 것은 추할 수 있고 악한 것은 위장된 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고통과 고난이 생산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고 기쁨과 황홀함이 슬픔과 절망의 색조를 띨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경험 중 긍정적인 면이 없거나 부정적인 면이 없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것이 조금 더 섞이지 않은 순수한 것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삶이 의미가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달콤 쌉싸름하지만 말입니다. 묵상. 획일성, 통제된 동일성을 원하지 않는다면 남은 선택은 복합성이며 심지어는 모순입니다.